음, 안녕하세요. 출장 부동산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월세 세액공제입니다. 매달 내는 월세 참 부담스러우시죠? 월세 세액공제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월세를 아껴보도록 하시기 바랍니다. 월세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. 첫 번째는 연 근로소득이 칠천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. 종합소득금액은 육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. 여기서 아쉬운 점은 직장인만 월세 세액공제 대상이 된다는 점이에요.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월세 세액공제를 받으면 참 좋을 텐데 법이 아직은 직장인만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월세 세액공제를 받기 위한 조건은 근로소득이 있는 무주택세대주 또는 세대원도 가능합니다. 꼭 자기 자신이 세액공제를 신청하지 않아도 되니까 제도를 활용해서 월세 세액공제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세 번째 월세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 임대차 계약서와 주민등록상의 주소지가 동일해야 합니다. 이 말은 월세 계약을 하고 나서 꼭 전입신고를 하셔야 한다는 말이에요. 전입신고를 하지 않으면 월세 세액공제를 받을 수 없으니까 유념하시기 바랍니다. 네 번째 요건은 국민주택규모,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죠. 어, 규모의 아파트나 단독, 다세대, 다가구, 오피스텔, 고시원 모두 해당이 되니까요. 규모를 충족한다면 월세 세액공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월세 세액공제 한도는 연간 칠백오십만 원이에요. 세액공제율은 월세액의 십 퍼센트이고요. 그러나 법이 바뀌었어요. 어떻게 바뀌었냐? 더 좋아졌습니다. 연간 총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, 종합소득금액은 사천만 원 이하의 근로자의 경우는 세액공제율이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로 상향됐어요. 더 많이 세액공제를 해준다는 말입니다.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면 일 년 동안 오십만 원씩 월세를 냈다고 하면 일 년 동안 낸 월세는 오십만 원 곱하기 십이니까 육백만 원이 될 것입니다. 여기에 세율 십 퍼센트를 적용하면 육십만 원의 월세를 감면받는 것이고 세율 십이 퍼센트를 적용하면 칠십이만 원의 월세를 아낄 수 있는 겁니다. 거의 한 달치 그 이상의 월세를 아낄 수 있으니까요. 월세 세액공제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.
월세 세액공제를 받기 위해서는요, 첫 번째 신청 서류를 준비하셔야 돼요. 주민등록 등본, 임대차계약서 사본, 월세 이체 기록이 있으면 됩니다. 월세 이체 기록이란 간단합니다. 월세를 임대인에게 줬다는 기록을 말하는 거고요. 보통 통장으로 자동이체하니까요. 그 기록만 있으면 됩니다. 신청 방법은 세무서를 방문하시거나 인터넷 홈텍스를 이용하시면 월세 세액공제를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. 세입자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월세 세액공제 제도예요. 집주인의 동의가 전혀 필요 없습니다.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전입신고는 반드시 하셔야 합니다. 확정일자는 안 받으셔도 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입신고를 꼭 하셔야지 월세 세액공제 제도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전에 냈던 월세도 세액공제를 신청할 수 있나요? 가능합니다. 경정청구 제도를 활용하여 지난 월세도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경정청구 제도가 있다고 해도 기간이 정해져 있으니까요. 꼭 그 기간 안에 월세 세액공제를 신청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월세 세액공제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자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